안녕하세요. 구월 십삼일 관심뉴스 브리핑 영상입니다. 어, 미국 증시는 예, 뭐 약보합, 강보합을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인데요. 어, 일단 지표 발표에 대한 얘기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음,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십삼만 건으로 예상치를 상회했다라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크게 상회하진 않았어요. 삼천 건 정도인데, 어, 어쨌든 뭐 고용이, 음, 계속 뭐 좋아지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다가, 어, 또 갑자기 또 실업률이 또 증가하는, 예, 어쨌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늘었다는 거는 실업이 많다라고, 예, 보, 어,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증가하는 건 썩 좋지 않지만 이렇게 뭐 크게, 예, 상승한 게 아니라면 의미를 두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연속 실업, 어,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역시나 좀 늘어나긴 했었는데 오천 건 정도라서 예상치에 비해서는 뭐 크게 늘어난 건 아닙니다. 의미가 없어요. 자, 그리고 증권가에서는 다음 주 에프오엠씨 회의 때 영 점 이오 퍼센트를 어, 올리, 아, 내릴 것이다 라고 합니다. 영 점 오를 내릴 것이다 라고 해야 되는데 영 점 이오를 예상하고 있어요. 근데 오히려 좀, 음, 기대치를 낮추는 게 좋습니다. 어, 계속 영 점 오, 영 점 오 얘기, 얘기가 나오면은 진짜 영 점 오가 안 나오게 되면은 그때 시장의 실망감으로 하락을 할 수가 있거든요. 차라리 그냥, 아, 영 점 이오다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면, 어, 그냥 예상치 부합이구나 라고 해서 시장에 큰 충격은 없을 수 있습니다. 어, 어쨌든 뭐 지금 금리를 뭐 빨리 내린다고 해서 뭐 우리가 체감상 이렇게 느껴지는 건 없을 거거든요. 어, 좀 시간이 좀 지나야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은, 음, 최대한 좀, 어, 뭐 영 점 오가 아니더라도, 어, 시장에 큰 충격이 없으면 다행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종목들 한번 좀 보시면 엔비디아가 일 점 구 퍼센트 어제 이어서 오늘도 거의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한 거네요. 브로드컴도 삼 점 삼구 퍼센트 상승, 뭐 애플과 뭐 마이크로소프트는 크게 차이가 없고, 음, 구글하고 메타 일 퍼센트대 상승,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다른 업종들은 눈에 띄는 건 없습니다. 어, 반도체 업종 흐름 좋고요. 예, social commerce 쪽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까 보신 것처럼 좀 눈치 보는 장세를, 어, 보이고 있어요. 뭐 우리나라의 이제, 어, 금요일날 이후에는 삼 일간 휴장인데, 미국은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또, 어, 관망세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뉴스로 넘어가서 보면요. 어, 지금 뭐 시장에서는, 예, 갑자기 또 상승하는 업종과 테마들이 좀 나왔죠. 예, 그래서 어제 시장이 좀 예상보다 괜찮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제 상승이 삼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거래대금은 여전히 칠천억을 넘, 아, 칠조를 넘, 못 넘는, 예, 거래대금을 좀 보였지만, 뭐 추석을 앞두고 나서 뭐, 예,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거나 거래대금이 늘을 것이다 라고는 생각을 안 했었는데, 음, 지수 반등은 좀 꽤 컸습니다. 전, 어, 거의 대부분 종목들 상승을 했고, 어, 또 상승폭도 컸기 때문에, 음, 좀 의미가 있는 상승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좀 드렸듯이 갭을 한번 발생했었던 구간, 그 요 자리를 메웠죠. 당일날 바로 메웠고, 어, 이 두 번째, 아니, 첫 번째 발생한 갭 자리, 이제 요 자리를 안착해서 돌파하면은 추세 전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말씀 좀 드렸는데, 어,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이 좀 나오면서, 물론 이제 하루 거래 후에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까지 이제 또 삼 일 정도 휴장이기 때문에, 음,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쨌든 내일 자리에서, 어, 소폭이라도 상승 마감해 준다면, 어, 확실히 이제 다음 주에 요 갭을 메울 수 있는 예, 상황이 오기 때문에, 어, 저는 좀 긍정적으로 한번 봐도 되지 않을까, 예, 조심스럽게 <laughs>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음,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두 번의 강한 지지라인이 형성되기 때문에, 어, 본격적인 하반기에, 어, 삼 분기 때, 예, 상승 추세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시점이 생깁니다. 음, 아직 뭐 그거는 조금 더 확인해 봐야 되는 거고요. 다음 주에 만약에 에프오엠씨 끝나고 나서 좀 실망감에 하락을 한다 그러면, 어, 직전 또 이 저항대 라인, 요 자리가 지지가 되는지, 어, 저항대를 뚫고 가는지 봐야 되는데, 음, 라인을 좀 잡아보면은 요런 자리겠죠. 예, 요 갭을 메우지 못하고 다시 밀린다면은 요 칠백짜리 확인하러 내려갈 겁니다. 거의 드물 것 같긴 한데, 음, 요 자리를 좀 깨면은 한참 또 밀리는 예, 하방이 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좀 뚫고 갔으면 좋겠는데, 그건 다음 주 돼서 다시 한번 봐야 되겠네요. 미국장을 또 봐야 되니까. 자, 종목들로 좀 보시면, 뭐, 어제 이제 상승 나왔었던 종목, 어, 테마 중에서 이제 로봇 관련주가 좀 있어요. 로봇주 상승 이슈가 있는데, 하반신 마비도 걷는다. 기적을 만드는 연구소에서, 음, 엔젤 로보틱스가 이제 관련주로 상승이 좀 나왔는데, 어, 이게 과연 하반신 마비를, 그러니까 뭐, 걷고 있다라는 건 일단 뭐 좋게 볼 수 있는데, 옆에 뭐, 예, 끄는 분들도 계시고 뒤에서 잡아주는 분들도 계시고, 이게 완전히 로봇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하죠. 옆에 이제 뭐 지팡이도 있고, 그래서 음, 뭐 조금 더 기술 개발을 해야 되겠지만, 기사 내용만 봤었을 때는, 어, 정말 그런 슈트를 입고 바로, 어, 영화처럼 이렇게 걸어가는 게 아닐까 했는데, 음, 이거는 뭐 크레인으로도 끌고 뭐 이렇게 사람이 옆에서 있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음, 생각보다는 좀 덜, 예, 음, 좀 기대를 못 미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시간외로 좀 다시 밀리긴 했습니다. 엔젤 로보틱스. 그런데, 어, 이번 달에 삼성 봇핏 역시나 웨어러블 로봇이죠. 기대감도 있고 출시를 하게 되면은, 음, 시장에서는 어쨌든 뭐 조정은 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정도는 더 갈 수 있는데, 음, 크게는 일단은 기대는 하지 마시고, 어, 일단 봇핏 출시하면은 이제 그때는 재료 소비로 빠질 수 있으니까, 어, 그 타이밍에서 일단 수익을 챙겨놓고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제 상승했던 종목들 엔젤 로보틱스, 에브리봇, 에스피지, 에스피비테크, 어, 하이젤 알엠엔, 전진건설로봇, 피엔에스 미케, 피엔에스 메케닉스 이렇게 있습니다. 이름이 좀 길어가지고 어, 일단 엔젤 로보틱스가 뭐 거래대금 천억 정도 터지면서 올라왔습니다. 시간외로 한 이 퍼센트 정도 밀렸는데, 어, 오히려 이제 갭하락한 이후에 다시 한번 전이 종가 뚫어주면 더 갈 수는 있어요. 근데, 어, 내용상으로 봤었을 때는 뭐 그렇게 글쎄요, 뭐 와닿진 않습니다. 예. 그 아예 사람 도움 없이, 다른 분들 도움 없이, 뭐 다른 기구 도움 없이 그냥 웨어러블 로봇만으로 걸을 수 있으면 진짜 대박인데 그런 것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에브리봇, 음, 어제 십오 퍼센트 상승 나왔고 거래대금도 오백억. 그리고 에스피지, 그리고 에스비비테크 뭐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거래대금이 좀 적어서 아, 그렇게 좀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거래대금 좀 많은 종목을 좀 보시면, 음, 전진, 자, 전진건설 로봇하고, 예, 하이젤 알엔엠, 예, 요 종목이 좀 그래도 사백억, 오백억 정도 터져서 보실 수 있는데, 음, 일단 워낙, 예, 이 로봇주들이 실적 자체가 안 좋아요. 예, 그래서 뭐 주가가 빠지는데 이유가 거의 이제 실적 때문인데, 음, 여기서 이제 요 기대감으로 올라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여서 일단 하루 정도, 뭐 하루 이틀 정도까지 보실 수 있고, 보피 출시에 다시 한번 상승이 좀 나올 수 있으니까 뭐 하루 정도는 기다리셨다가, 예, 뭐 그 다음날 한번 공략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음, 뭐 로봇주에 대해서는 아직, 예, 요 사진을 봐, 보고 나니까 조금 <laughs> 예, 망설여지는 게 좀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탈원전 상징, 예, 신한울, 어, 삼 호기, 사 호기 팔 년 만에 건설 허가 났다. 어, 원전 부활에 본격화 된다라고 어제 기사가 나오면서 원전주들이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오후장에 나왔고요. 보성파워텍, 에너토크, 서전기전, 우리기술, 두산에너빌리티, 지투파워, 우진엔텍 등등 상승이 좀 나왔습니다. 어, 이천십육 년 건설허가를 신청한 지 팔 년 만의 일인데, 음, 우리나라도 이제 전력에 대해서, 어, 소비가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 뭐 에이아이 센터도 늘어나서, 어, 일단 부족 현상이 계속 나올 수 있다는 점. 아직까지 올 여름이 굉장히 좀 더웠었는데 그래도 뭐 블랙아웃은 안 나왔어요. 예, 그런 부분은 좀, 음, 좋게 볼 수 있는데, 그래도 계속, 예, 전력 소비가 늘어나고 지금 구월 달인데도, 어, 저도, 예, 낮에는 또 에어컨을 켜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좀 더운, 예, 시점이긴 합니다. 음, 그래서, 어, 이런 전력 소비를 뭐 화력 발전으로, 예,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만으로 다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원전이 좀 더 필요하다라고는 생각을 해요. 근데 뭐, 어, 어디 지역에서 또 해야 되고 뭐 이런 것까지 다, 음, 뭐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쉽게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정부에서 이제 원전에 대한 부활, 예, 생각을 하고 있다는 점.
그래서 뭐 이거 뭐 재료 나온 거 끝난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어, 윤석열 대통령이 십구 일하고 이십이 일 체코를 공식적으로 방문해서 원전에 대한 동맹 구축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시간 내로 좀 밀렸지만, 음, 그래도 한 번은 더 갈 수 있다. 차라리 눌리면은 좀 저가로 매수를 공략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단 체코 갔다 오면은 또 재료 소멸 될 수 있으니까, 어, 일단 노리시더라도 오후장에 좀 눌리는 자리를 공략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좀 봅니다. 음. 일단 관련주로 보성파워텍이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어, 상한가 들어갔는데 분봉상 보시면 상당히 좀, 음, 오락가락한 게 좀 심해요. 예. 저도 이제 종가상으로 봤었을 때는, 어, 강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분봉 차트 보니까 이거는, 어, 이거 털렸겠는데? 예, 이 생각이 좀 확 들더라고요. 예. 고점에서 따라가다가 확 눌려서 뭐 털리고 나서 다시 또 끌어올려서 좀 마감을 했는데 또 시간외로 빠졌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음, 일단 대부분 원전주들이 이런 역배열일 겁니다. 그래서, 음, 뭐 기존에 물려 계신 분들은 좀 빠져나오는, 어, 타이밍도 한 번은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거래대금이 좀 적지는 않아서 한 번 더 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재료적인 면에서는 일단 윤석열 대통령이 한번 체코를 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한번 이슈가 더 될 수는 있습니다. 자, 에너토크, 그리고 서전기전, 우리기술, 예, 두산 에너빌리티, 지투파워, 우진엔텍 이렇게 있는데 대부분 다 시간외로 하락을 했고 다 역배열이에요. 음, 거기다가 시간외로 좀 올라간 건 두산 에너빌리티 정도. 예, 뭐 대형주니까 그래도 좀 다르게 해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예, 뭐 대장주로 볼 수 있는 거는 예전에 예, 상승이 좀 나왔었던 뭐 우리기술도 괜찮은 흐름을 좀 보여줬었고, 한전산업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상승폭이 좀 크지 않아서, 어, 딱히 말씀은 좀 안 드렸는데, 예, 뭐 구 퍼센트면 뭐 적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추세가 좀 살아있고 거래대금도 한 천억 넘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한전산업도 한번 넣어놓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엔비디아 칩 수요 강력하다. 뭐 이 한마디에 어제 반도체 업종 뭐 다 괜찮았죠. 삼성전자는 글쎄 뭐 여기 치고 저기 치고 한다라고 좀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음, 뭐 가전 쪽은 엘지, 어, 스마트폰은 애플, 뭐 에이치비엠 쪽은 하이닉스, 그리고, 어, 비메모리 관련해서는 티에스엠씨, 이렇게 다 지금 경쟁 상대하고 뭐 치고받고 싸우고 있는데 약간 좀 밀리는 느낌을 좀 많이 받죠. 뭐 가전 쪽이야 엘지, 예, 뭐 약간 좀, 예, 애매하긴 한데 나머지는 다 뒤처져 있는 상황이라서 이 등, 이인자 느낌이 굉장히 좀 강해요. 어, 삼성전자에 대해서 잠깐 그렇게 말씀 좀 드렸고, 어, 뭐 잭슨황이 일단 뭐 얘기한 바에 의하면은 에이아이 칩에 대한 위탁 생산을 T, 티에스엠씨가 아닌 다른 파운드리 업체에 맡길 가능성이 내비쳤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된다라고 했다가 또 다른 데 쓰면은 뭐 제품이 질이 떨어진다 이런 기사도 있어서 뭐 좀 애매한 상황이 좀 됐습니다. 저도 음 뭐 뭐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제 삼성전자의 움직임을 봤었을 때는 그렇게 썩 좋아 호재로 올라간 것 같지는 않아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음 일단은 예, 파운드리 업체 예, 좀 정확한 기사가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 애매하게 안 나오고, 그리고 어, 먼저 또 상승, 엔비디아의 상승의 이슈가 사우디아라비아의 에이아이 칩 수출을 허용할 수 있다라고 예, 나왔던 것도 호재가 좀 됐습니다. 음, 그래서 뭐 연속성을 가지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아까 이제 엔비디아 어, 좀 상승세 보여드렸는데 추가적인 상승 한번 좀 노려보실 수 있고, 어, 어제 상승했던 종목 중에 미래반도체가 있는데, 미래반도체는 이건 테마성으로 좀 뛰는 종목이긴 해요. 예, 얘네가 뭐 직접 뭐 막 생산하는 건 아니고 그냥 유통회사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반도체 유통회사이기 때문에 음, 예, 뭐 그렇게 큰 의미를 좀 두진 않는데, 예, 어제 상한가 들어갔으니까 일단 아침에 좀 상승이 좀 나올 수 있고, 그게 와이씨, 와이씨도 하방에 대한 지지 좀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오킨스전자, 네오셈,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엑시콘까지 이런 종목들 좀 다 상승 나왔는데, 제가 예전에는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매매를 많이 했냐면 여기 지금 표시가 좀 돼 있기도 하지만 이렇게 저항대 자리를 뚫고 올라가는 패턴을 상당히 좀 선호합니다. 예, 이렇게 어, 이런 저항대 자리를 갭으로 뚫고 가는 자리들, 요런 구간을 굉장히 좀 좋아하는데, 지금은 이런 종목들, 이런 패턴들을 거의 찾을 수가 없어요. 예, 차트적으로 봤었을 때. 그리고 간다, 이런 모양이 나온다 하더라도 뭐 그냥 바로 예, 꼬꾸라지는 경우가 많아서 대부분 이제 저점을 좀 확인하면서 거래 대금이 좀 들어오는지 그런 종목들을 좀 많이 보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어, 아직까지 한 번도 더, 한 번 정도 더 저점 확인하고 올라와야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일단 공략을 해보신다면은 그래도 거래 대금이 좀 많은 종목을 공략을 하시는 게 좋겠죠. 예, 와이씨 같은 종목들 어제 좀 상승이 좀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와이씨라든지 뭐 오킨스전자 이런 종목, 아, 오킨스전자는 거래 대금이 좀 낮네요. 어, 와이씨 정도 일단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상한가 들어갔던 뭐 미래 반도체 쪽도 뭐 시가 갭 떠서 올라갈 수는 있는데, 음, 저는 그렇게 썩 좋아하는 종목은 아니라서 와이씨 정도 일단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오셈도 한 오백억 정도는 터졌기 때문에 예, 오백억 정도 이상이면은 괜찮다. 그리고 어, 정, 예, 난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국내 바이오 유럽에 모이는 이유는 항암 연구대전 열린다. 어, 에스모, 어, 유럽 종양학회가 어, 이제 금요일부터 열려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참여하는 기업이 한미약품, 그리고 루닛, 음, 유틸렉스, 예, 그리고 티움바이오, 에스티팜 이렇게 참가를 한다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어, 이거에 대한 기대감을 이제 크게 가지려면은 임상 결과라든지 이런 연구 결과를 발표했었을 때 대형 빅파마와 계약하는 건인데 이미 루닛을 한번 나왔죠. 예, 루닛은 어, 에스모 가기 전에 이미 음, 대형, 예, 그 빅파마와 계약을 좀 맺었고, 음, 다른 기업들은 맺을 만한 기업이 딱히 없어서 저는 이제 루닛을 계속 좀 보고 있습니다. 예, 루닛을 계속 보셨으면 좋겠고, 일단 차트적으로 봤었을 때 한미약품, 음, 저항대 자리 예전에 좀 표, 어, 꺼놓은 자리인데 그 자리에 다시 한번 또 올라왔네요. 음, 거래대금은 한 이백억 정도인데 시총 대비해서는 그렇게 뭐 많이 들어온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차트적으로는 바닥을 좀 만들면서 올라와 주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루닛, 예, 일단 갭 상승한 이후에 요 갭 자리 안 메고 계속 잘 버텨주고 양봉으로 계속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한 오만 원대 저항대까지는 한번, 음, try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유틸렉스, 티움바이오, 에스티팜 이렇게 있는데, 어, 눈에 띄는 종목은 딱히 없어요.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루닛 하나만 저는 밀어붙이고 <laughs> 있습니다. 루닛, 어, 보셔야 된다고 말씀 좀 드렸어요. 음, 일단 예, 연휴를 좀 앞둔, 음, 금요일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음, 관망세가, 예, 굉장히 좀 짙을 것 같아요. 어, 우리나라도 전일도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차익 실현도 나올 수 있고, 어, 저도 예, 어제 상승은 뭐 전혀 예상을 좀 못했던 상승이라서 또 예, 뭐 물론 예측대로 움직이지는 않았지만 상당히 좀 기분은 좋았습니다. 음, 이 정도 상승이 한 번씩은 나와줘야 그래도 이제 숨통이 좀 트이는데, 예, 그래도, 어, 한 주 이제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이렇게 한 번씩 급등해 주니까 기분이 좋네요. 일단 금요일인데, 음, 뭐 너무 또 무리하지 마시고, 저도 추석 이후에 좀 본격적으로, 예, 뭔가 좀 해봐야 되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해서 좀, 음, 최대한, 예, 뭐 상승 시마다 좀 현금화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 좀 드렸잖아요. 음, 그렇게 좀 계속 유지해 주시고, 추석 이후에, 그러니까 추석 기간 동안에 나왔었던 이슈 또 정리해서, 어, 제가 또 저녁에, 예, 만들어 갖고 아침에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추석 잘 보내시고 푹 쉬시고 건강하게 또 다음 주 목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